이 일대는 전기 부산포 왜관이 있었던 곳이다 일어났습니다. 1407년에 제포, 이제 진해 웅천, 부산포로 바뀌어가지고 고밀도가 왜관을 두었다 그러네요. 그리고 1418년 염포, 울산 염포동에도 왜관 두어가지고 일본인들의 활동을 이 세 곳으로 제한했답니다. 제포, 진해 웅천, 부산포, 염포 이렇게. 왜관에는 관사, 창고, 초가집, 밀집이 있고, 왜관 주변에서 토지를 경작하기도 했다 하네. 1544년 사량진 왜변으로 제포, 염포 왜관은 폐쇄되고 임진왜란으로 부산포 왜관도 폐쇄되어 그 기능은 두모포 왜관으로 옮겨갔고, 1678년에는 초량 왜관, 현 용두산 공원 주변 개관하면서 두모포 왜관도 폐쇄되었다 일어났습니다.